연희 목걸이에 마비? 아니면 방덱을 상대하시려면 아마 마비 아니면 기절? 이 정도 세공이 좋으실 것 같고, 감전 세공도 좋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감전 목걸이가 없으니까. 즉사 육성을 터뜨렸다고요? 헐. 어떡해. 키리엘 이것도 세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자, 보시다시피 장신구가 없으셔서 랜덤 세공을 넣을 수도 없고, 이거를 솔직히 약점 공격인데 좀 그렇네요. 그리고 펫을 근데 아 이거를 이렇게요? 랜덤으로? 이랬는데 연희 거에 생명력이 붙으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랜덤으로요. 랜덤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세공. 좋은 거 떴으면 좋겠다. 이왕 붙을 거면, 이왕 붙을 거면 불사로 붙었으면 좋겠네요. 너무 큰 꿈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사-, 꿈을 크게 가지는 게 좋죠. 불사. 불사 갑시다. 갑니다. 아, 막기. <laughs> 뭐지? 아, 세공으로 불사 안 돼요. 아, 아 근데 연희 거에 불, 막기가 떴어. 어떡해. 아, 이거 생명력보다 더, 더한 거잖아. 아이씨. 한 번 더 가도 돼요? 제발. 갑시다. 아, 근데 연희 거에 맡기는 솔직히 좀 너무 에바다. 진짜. 진짜 이건 다시 해야 돼. 죄송합니다, 진짜. 갈게요. 아, 뭐야. 뭐야. 아, 아, 죄송해요, 진짜. 아. 아니, 왜 이게 뜨고 있어.
아, 진짜 너무한다. 피해량을 넣어서 넣으라고요? <laughs> 이걸 넣으라고? 하, 넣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이왕이면 감전으로 떴으면 좋겠다. 자, 가자! 맞기는 절대 안 돼. 어, 감전! 오! 감전 떴어, 감전. 와, 대박. 아, 그래도, 와, 씨, 겨우 감전을 먹긴 먹었구나. 아, 진짜 맞기. 맞기 두 번만 아니고 그냥, 그냥 감전 한 번에 떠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